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라이딩공입니다. 오늘 할 것은 FA컵 결승전 경기 1차전과 2차전 한 번에 리뷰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차전 11월 4일 울산과 전북, 울산 홈에서 먼저 열리고요. 2차전은 전북 월드컵 경기장에서 11월 8일 일요일날 경기가 열릴 예정입니다. 결승전 같은 경우는 1, 2차전으로 하고요. 원래는 준결승도 1, 2차전 했어야 되는데 코로나19 때문에 축소되면서 준결승은 단판으로 바뀌었고 결승전만 1, 2차전으로 정상적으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여기 우승한 팀이 FA컵 트로피를 들게 될 예정이고요. 아직까지는 구체적인 일정이 안 나왔지만 아무래도 수요일 경기이기 때문에 저녁에 할 것 같고, 일요일 경기이기 때문에 좀 이제 오후 3시 정도인가 그 정도에 할 것 같습니다. 일정은 그렇게 짤 것 같고요. 자, 올해 2020 FA컵도 이제 거의 다 이제 끝나가는데 지금 올라온 팀이 울산과 전북이죠. 리그를 이제 리뷰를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K리그 1 파이널 라운드 5라운드 그 리뷰를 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전북이 우승을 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만약 전북이 여기서도 우승한다면은 더블을 달성하게 돼요. 일단 더블까지 확정 짓고 전북 입장에서는 treble도 노려볼 수 있어요. 아침에서 우승한다면은. 울산 입장에서는 반대로 이 경기에 지게 된다면은 일단 자존심이 상해요. 일단 전북한테 이제 밀렸다는 그 자존심도 있고, 올 시즌 지금 울산이 전북을 한 번도 지금 이긴 적이 없거든요. 한 번도 울산이. 그렇기 때문에 진짜 그냥 자존심이 뭉개질 것 같아요. 울산은 지금 트로피도 없는 상황에서 올 시즌 하나의 트로피라도 유종의 미라도 열심히 해가지고 FA컵 우승하는 게 목표일 것 같습니다. 자, 그렇게 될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바로 1차전 경기 11월 4일 울산 홈경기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브 라이딩공입니다. 오늘 할 것은 FA컵이죠. FA컵 결승전 1차전 경기 11월 4일날 열렸는데요. 울산 홈경기로 열렸죠. 중계는 JTBC 골프앤스포츠에서 중계를 맡았고요. 원래대로라면은 전에 중계도 JTBC 골프앤스포츠에서 안 하고 스카이 스포츠에서 했었는데 결승전 같은 경우는 JTBC가 중계권을 사서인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중계할 것 같고요. 경기는 7시에 열렸습니다. 일단 경기 결과부터 얘기드리자면은 1대1 무승부를 했고요.
일단 이게 선발 라인업인데, 제가 이거 보는 법 저번에도 설명드린 것처럼 숫자에다가 괄호 안에 이제 숫자에다가 바로 이름이 적혀 있을 경우에는 김인성 선수가 후반 79분에 이근호 선수랑 교체되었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름이 안 적혀 있고 그냥 괄호에 숫자가 적힌 경우에는 주니오 선수가 후반 60분에 골을 넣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무릴로 선수가 후반 50분에 골을 넣어가지고 넣은 다음에 이제 후반 64분에 구자영 선수는 교체됐거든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울산 같은 경우는 왠지 모르겠지만 교체 카드를 한 장 안 썼고요. 전북은 3장은 전부 썼습니다. 일단 선제골은 일단 전북 쪽에서 많이 나왔고요. 전체적인 분위기는 확실히 전북이 좀 더 점유를 하고 울산이 역습을 나가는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형성됐고요. 전반전은 솔직히 말하면은 전북이 압도했어요. 울산 해가지고 논다고 할 정도로 압도를 했는데 두 팀 다 문제가 있었어요. 일단 울산 같은 경우는 점유를 제대로 못했고요. 전북 같은 경우는 점유를 하고 있는데도 제대로 된 효과적인 공격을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전반전 양 팀은 좀 무위로 끝났고요. 후반전에 무릴로 선수가 이제 오랜만에 선발 출전하게 됐는데, 저는 솔직히 말하면은 무릴로 선수한테는 좀 미안하지만 무릴로 선수가 이제 부상인 줄 알았어요. 부상인 줄 알았는데 부상이 아니더라고요. 좀 부상이어가지고 요즘 안 나오고 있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어쨌든 무릴로 선수가 이제 마음고생을 좀 털어내는 이제 골을 넣었기 때문에 1대0으로 앞서갈 수 있었고요. 하지만 이제 후반전에 골 넣은 다음에 이제 전북이 이제 그동안 이제 좀 잘했던 이제 수비진 같은 게 급격하게 무너졌거든요. 급격하게 무너지면서 이 골도 사실 수비진이 무너졌어요. 전북 수비진이 주니오 선수를 완전히 놓쳤어요. 그러면서 골키퍼는 1대1 찬스였고, 물론 주니오 선수가 잘 차서 넣은 것도 있지만, 그 1대1 상황에서는 일단 송범근 선수도 어떻게 할 수가 없었어요. 1대1 상황에서는 골키퍼가 진짜 반사신경이 아무리 미치더라도 어느 정도 이제 감이 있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진짜 운도 작용해야 하거든요. 근데 그 상황에서는 어쩔 수 없었고요. 1대1 상황이어가지고.
확실히 한쪽으로 했어야 되는데 일단 전북 수비진이 후반전에 들어서 급격하게 뚫렸고요. 그게 일단 동점골을 먹히는 원인이 되었고요. 경기는 양팀 두 팀 다 매서 공격을 했지만 1대1로 끝나게 되었습니다. 일단 양팀 다 좀 아쉬운 경기였어요. 솔직히 말하면은 울산 같은 경우는 주니오 선수를 활용해가지고 제대로 된 공격을 할 수 있었는데도 전반전에 무기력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후반전 같은 경우는 그나마 좀 낫긴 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주니오 선수 말고는 솔직히 말하면은 다른 선수가 좀 살아났어야 되는데 그러지 못했다는 점. 다행인 게 또 울산은 이동경 선수가 먼저 교체 투입된 다음에 이제 좀 살아났거든요. 그래가지고 그나마 좀 살아나긴 했는데 그래도 뭔가 좀 아쉬웠습니다. 울산은 뭔가 더 할 수 있었는데 못한 느낌. 전북 같은 경우도 똑같거든요. 뭔가 더 할 수 있었는데 못한 느낌. 뭔가 점유율은 전북이 다 갖고 있는데 골은 한 골밖에 안 터졌어요. 좀 아쉬운 경기력을 보여줬고요. 양팀 골키퍼 조현우 선수랑 송범근 선수의 선방쇼 같은 경우는 상당히 볼만했습니다. 자, 그리고 2차전 경기죠. 11월 8일 전북 홈에서 열릴 예정이고 JTBC 골프앤스포츠 거기에다가 이 경기 같은 경우는 2시에 열리기 때문에 11월 8일이 언제냐 제가 계산해봤는데 일요일이더라고요. 일요일 2시에 열리는데 주말 2시에 열리다 보니까 JTBC 지상파라고 해야 하나? 지상파에서도 이제 중계를 하기 때문에 이제 지상파에서도 재밌게 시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스코어만 봤을 때 울산 홈경기에서 1대1로 끝났기 때문에 전북이 여기서 0대0으로 끝나더라도 원정 다득점을 인해서 전북이 우승을 하거든요. 그래서 엄밀히 말하면은 울산보다 전북이 좀 더 유리해요. 원정에서 일단 한 골 넣었기 때문에 좀 더 전북이 유리한 편이고요. 울산 같은 경우는 일단 전반전 초반 같은 경우는 약간 조심스럽게 플레이할 것 같은데 후반전 이제 어느 정도 지나고 나서는 이제 양팀 다 만약 골이 안 터진다, 0대0이라는 가정하에 본다면은 울산이 좀 더 전북보다는 공격적으로 나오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자, 그러면은 바로 2차전 경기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2차전 경기 전부 끝났는데요. 결과부터 얘기해드리자면은 2대1로 전북이 이기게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전북이 더블이자 15년 만에 FA컵 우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자, 일단 경기 내용은요. 선제골 같은 경우는 이제 누구냐? 선제골을 이제 울산 쪽에서 먼저 냈는데요. 전반 4분 만에 세트피스 상황에서 주니오 선수가 헤딩으로 잘 헤딩으로 돌려놨는데 그걸 또 송범근 선수가 잘 막았고요. 하지만 세컨볼을 주니오 선수가 잘 넣으면서 전반 초반부터 1대0으로 앞서갔습니다. 그렇게 전반전은 앞서갔고요. 전반 자체는 전북이 공격을 하고 울산이 수비를 하는 양상을 띄었고요. 하지만 전북이 골이 안 터지면서 두 팀 간의 경기는 1대0으로 끝났습니다. 하지만 후반전 이승기 선수가 해결사의 면모를 보여줬는데요. 올해로 32살이 된 이승기 선수는 오늘 경기 멀티골을 기록했습니다. 후반 53분, 71분에 각각 골을 넣었고요. 두 골 다 이승기 선수의 센스하고 슈팅, 엄청난 구석으로 슈팅을 잘 돌리면서 원더골을 만들었고요. 그러면서 2대1로 역전하는 발판을 만들었습니다. 그러면서 전북이 이기는데 일조를 했고요. 후반 막판에는 또 이제 최철순 선수랑 이제 불투이스 선수가 동반 퇴장을 당했죠. 그 사건에 대해서 좀 자세히 설명해 드리자면은 중계화면에는 제대로 안 잡혔는데 그게 일단 불투이스 선수가 신형민 선수한테 이제 반칙을 가했어요. 그래가지고 신형민 선수가 이제 반칙을 당했는데 그 상황을 보고 이제 누구였지? 홍정호 선수랑 김민혁 선수였나요? 아니지, 신형민 선수가 아니죠. 맞지, 잠깐. 김민혁 선수한테 파울을 했네. 불투이스 선수가 김민혁 선수한테 파울을 하고 이제 그거에 대해서 전북 선수들이 이제 항의를 하기 위해서 신형민 선수랑 홍정호 선수가 왔는데 그 상황에 대해서 이제 서로 이제 화를 내다가 이제 신형민 선수한테 화를 내면서 싸움이 격하게 일단 들어가게 되었고요. 아무래도 울산 2대1로 지고 있기도 하고 울산 입장에서는 한 골만 넣으면은 원정 다득점으로 울산이 우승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민감한 상황이었어요. 그런 상황에 또 후반 추가 시간이어가지고 또 불투이스 선수가 상당히 좀 다혈질적인 면모를 보여가지고 서로 이제 충돌이 생겼고요. 뭐 어쨌든 충돌이 생겼는데 엄한 선수가 서로 싸웠어요. 네, 멀리서 오는 최철순 선수랑 이제 불투이스 선수랑 강하게 붙었어요. 그러면서 두 선수가 동반 퇴장하게 당했고요. 네, 최철순 선수는 전혀 이 싸움에 상관없는데 위협적인 모습을 보여주면서 퇴장당하게 되었습니다. 자, 그렇게 되었고요. 불투이스 선수가 이 경기, 물론 경기 막판에 퇴장이어가지고 크게 의미는 없지만 하필 울산이 2대1로 지고 있던 상황에 퇴장당했고 또 경기 후반에 퇴장당했기 때문에 울산의 현 위치를 알 수 있는 중요한 장면이거든요. 불투이스 선수가 이 경기를 빼더라도 중요한 경기 때마다 거친 모습을 보면서 퇴장을 많이 당했거든요. 네, 당장 K리그에만 보더라도 지금 울산과 포항 경기 그때 4대0으로 포항 이겼는데 포항이 이긴 이유가 울산 선수가 2명 퇴장당했거든요. 네, 그거에 대해 첫 번째, 물론 그 장면에서 일류첸코 선수가 옵사이드는 맞지만, 그러니까 오심이었거든요. 오심은 오심인데 불투이스 선수가 이제 일류첸코 선수한테 태클을 거는 장면, 그 장면은 오심이 아니에요. 파울이 맞아요. 일단 옵사이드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옵사이드 상황이었기 때문에 이제 오심이긴 하지만 그 파울 자체는 상당히 위험했거든요. 네, 또 1대1 상황이라서 상당히 위험한 태클을 1대1 상황에서 걸었기 때문에 퇴장이 맞아요. 네. 그 이외에도 불투이스 선수가 좀 약간 거친 면이 있어요. 좀 거친 면이 있는데 수비를 잘하긴 잘하는데 그런 점이 좀 안타깝습니다. 좀 이제 좀 더 이제 어느 정도 다듬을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이게 왜 안 되냐면은 팀의 퇴장이 많아지면은 불투이스가 또 중요한 팀의 전력이잖아요. 네, 불투이스가 그런 좋은 전력인 만큼 정작 중요할 때 불투이스 선수를 쓸 수가 없게 된 거예요. 퇴장을 당하면은 한 경기 출장 정지, 심할 경우에는 3경기, 더 심할 경우에는 5경기, 이런 식으로 출장 정지가 되기 때문에 정작 중요할 때 불투이스 선수가 나오지 못했고 포항 다음 경기 전북 경기에서 김기희 선수가 선발을 출장하게 되었고요. 그러면서 김기희 선수가 실수를 하게 되면서 그때 전북한테 1대0으로 졌죠. 네. 어찌 보면은 불투이스 선수 퇴장이 다음 경기까지 영향을 준 거예요, 지금. 그만큼 별로 좋지 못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네, 준우승 시상식 때도 불투이스 선수가 안 보였어요. 네, 보통은 준우승 하더라도 일단 기분 나쁘지만 그래도 참가는 해야 하거든요. 은메달이 있어가지고. 근데 불투이스 선수는 참가를 안 했어요. 거부를 했어요. 네. 그럴 정도로 본인이 상당히 화가 났고요. 울산 선수들 시상 받았을 때 표정을 보면 아시겠지만 기쁜 표정이 아니라 다 약간 뭔가 뭐라고 설명해야지 이걸? 울산의 현 위치, 울산이 지금 어디쯤에 있는지 그런 모습을 잘 알려주는 내용이었습니다. 물론 이렇게 울산만 좀 비판했지만 전북도 사실 경기 내용은 좋지 못했어요. 지금 나온 두 골을 보면은 전부 지금 이승기 선수 슈팅이거든요. 그러니까 선수들끼리 만들어낸 조직적인 모습을 보여주지 못했어요. 물론 골대라든지 뭐 있었지만 골대는 울산도 있었거든요. 비온조 선수 헤딩으로 골대 맞고 나간 것도 있었고, 그렇게 말하면 울산도 있었기 때문에 전북이 오늘 경기에서 조직적인 면모는 잘 보여주지 못했어요. 점유를 전북이 많이 하고도 제대로 된 골을 만들지 못하는 것은 K리그에서도 충분히 보였던 단점이고요. 이걸 보완하지 못한다면은 아침에서 트래블을 하는 거는 조금 힘들 수도 있습니다. 아침은 말 그대로 아시아 챔피언스 리그, 아시아에서도 최강 클럽들이 붙는 대회이기 때문에 웬만큼 정신 못 차리면은 우승하기 힘들어요. 얼마나 힘들습니까? 전북도 역대 딱 두 번밖에 우승을 못했어요. 최근에 우승이 또 2016년이었고, 그랬던 만큼 전북은 그런 모습을 살리지 못하면은 힘들 것 같고요. 그리고 일단 구스타보 선수가 아무래도 초반에 비해서는 이제 많이 이제 후반에 들어서는 이제 시즌 후반에 들어서는 이제 많이 공략당하면서 헤더는 하고 있는데 정확도가 떨어지는 모습이 좀 보였고요. 구스타보 선수는 말고도 다른 전북 선수들이 일단 울산 선수를 상대로 헤더, 그러니까 이제 공중볼 싸움에서는 우위를 갖게 되었는데, 문제는 공중볼 싸움에서 우위를 갖게 되면서 얻어낸 공을 제대로 처리를 했어야 되는데 제대로 처리를 못했어요. 전북은 이런 걸 좀 더 보완해야 할 것 같고요. 일단 많은 관중분들이 오셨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방금 설명한 것처럼 전북이 조직력이 떨어진다고 했는데 선수들끼리의 단합이 약간 안 맞는 부분도 보이고 패스라든가 그런 게 좀 안 맞고, 물론 이렇게 강팀 같은 경우에는 점유를 할 경우에는 골 넣기가 쉽지 않겠죠. 아무래도 점유를 한 상황에서 상대 수비를 뚫기 힘들겠지만, 그렇다 하더라도 조직력이 많이 떨어지는 모습이 보였고, 중요할 때 뭔가 약간 엇나가는 모습, 선수들끼리 서로 호흡이 맞아야 되는데 골대 앞에서 엇나가는 모습이 좀 많이 보였고요. 그런 점을 좀 보완해야 할 것 같고요.
조직력이 떨어지다 보니까 이제 아무래도 페널티킥 박스 안으로 들어가는 공이 제대로 들어가는 공이 많이 적어지겠죠. 그러면서 중거리 슈팅이 증가했거든요. 중거리 슈팅이 증가했는데 어쨌든 증가해가지고 이승기 선수가 멀티골 넣어가지고 이긴 이겼지만 만약 이승기 선수가 중거리 슈팅을 제대로 못 넣었다라고 하면은 0대1로 울산한테 졌을 수도 있어요. 경기 내용만 봤을 때는. 그런 만큼 전북 입장에서는 진짜 좀 더 이제 선수들끼리 제가 시즌 초부터 계속 얘기했던 건데 전북은 뭔가 선수들끼리 서로서로 약간 붕 떠있는 느낌, 조직력적인 부분을 보완해야 할 것 같습니다. 그것도 그거지만 지금 또 쿠니모토 선수가 부상을 당했어요. 그래서 전반 14분에 무릴로 선수가 급하게 투입되었거든요. 그게 좀 더 아쉬운 것 같고요. 일단 시상식에서 목발까지 짚고 오는 걸 보면은 상당히 심각한 부상인 것 같아요. 그 정도까지 가면은 좀 심각하거든요. 그래도 시상식에는 어째 어째 하다 보니까 참여한 것 같은데 그 정도면 심각한 편인데 과연 아챔 스쿼드에 쿠니모토 선수가 들어갈지, 아챔을 또 전북이 어떻게 조별리그에서 탈락할지 아니면은 토너먼트까지 올라갈지 언제 탈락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전북의 결정이 어떻게 되느냐에 따라서 좀 더 봐야 할 것 같고요. 아직 쿠니모토 선수에 대한 소식은 자세히 안 나왔기 때문에 좀 더 일단 신중하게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럴 것 같고요. 울산은 아까도 좀 제가 울산은 좀 비판을 많이 했는데 그거 말고도 할 말이 더 많이 있습니다. 울산은 올 시즌에 왜 울산이 준우승을 했을까? 작년도 그렇고 올 시즌도 그렇고 왜 준우승을 했을까? 라고 다시 돌아본다면은 일단 이해가 안 돼요. 전술이. 일단 특정 감독님, 김도훈 감독님은 지금 약간 비판하고 있는 게 제 생각에는 이해가 안 돼요. 저번에 포항 경기였던가? 그 경기에서 이동경 선수를 교체 투입한 다음에 다시 또 교체 아웃시키는 거 바로. 이거 뭐지? 신태용 감독님이 러시아 월드컵에서 독일전에서 보여줬던 전술이거든요. 물론 그때는 황희찬 선수를 빼고 누구 주세종 선수를 넣었나? 고요한 선수였나? 어쨌든 그게 먹혀가지고 잘 되긴 했는데 김도훈 감독님 전술은 잘 되지 못했거든요. 네. 약간 그 전술적인 의문이 좀 들고요. 일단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울산이 전북을 만나면은 다른 팀을 만나면은 울산이 잘하는데 유독 전북만 만나면은 못해요. 왜 그럴까요? 네, 울산이 너무 수비적으로 갑니다. 네, 전북 상대로 물론 현재 분위기상 전북이 울산보다 좀 더 강력하다라는 좀 그런 게 있어가지고 좀 이제 전북 상대로 전북은 위험하니까 수비적으로 가야 한다. 선수비 후역습으로 가야 한다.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할 수도 있어요. 또 김도훈 감독님의 전술이 선수비 후역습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수비를 먼저 하고 좀 수비적인 이제 전술을 많이 쓰는데 그러다 보니까 좀 먼저 수비를 하는 모습이 좀 보이는데 그러다 보니까 울산의 색깔이 없어졌어요. 네. 너무 수비도 정도껏 해야 되는데 너무 심하게 수비만 해가지고 울산의 특유의 그 공격이 주니오 선수를 활용한 공격이 좀 많이 죽었고요. 그래도 지금 선제골 지금 낸 거 보면은 주니오 선수가 넣었거든요. 물론 프리킥을 잘 찬 것도 있겠지만 세컨볼을 잡아가지고 넣은 것도 주니오 선수고요. 주니오 선수 개인 능력으로만 넣었기 때문에 울산은 보완해야 돼요, 이 점을. 네, 진짜 주니오 선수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아요. 일단 의존도가 너무 높고요. 네, 주니오 선수가 그만큼 잘하는 것도 있는데 그럼 주니오 선수를 좀 더 활용하는 전술로 가야 되는데 그렇다고 해서 주니오 선수를 제대로 활용하는 능력도 되지 못해요. 그러니까 뭔가 이도 저도 아니고 뭔가 애매하다고요. 네. 주니오 선수 좀 더 잘 활용하려면 활용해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보이고요. 너무 수비적이에요. 네. 유독 전북을 만났을 때 전술이. 지금 진 경기들 전북 올 시즌 경기에서 울산이 전북 대결에서 전부 졌잖아요. 진 경기들 다시 다 보면은 전부 울산이 수비적으로 들어가가지고 진 거거든요. 그리고 몇 경기는 뭐 울산이 선제골을 넣었는데 오늘 경기도 그렇죠. 울산이 주니오 선수가 선제골을 넣었는데 그 다음부터 너무 수비적으로 가가지고 역전골을 먹혀가지고 전북한테 지는 경기가 많았거든요. 계속 그런 패턴으로 가고 있어요. 전반전에 울산이 골 넣고 전북이 동점 만들고 역전 만들고 전북이 이기고, 네, 전반전에 좋았는데 후반전에 무너지는 이런 양상이 계속 나오고 있거든요. 울산이 뭐 수비를 못한다 그런 얘기는 아니지만 그렇다고 해서 울산이 수비가 단단한 팀은 아니에요. 네, 물론 불투이스 선수가 들어오면서 단단해지긴 했는데 또 올해는 스쿼드가 이렇게 되긴 해가지고 좋은 스쿼드를 가지고 있잖아요. 근데 그 스쿼드를 활용하지 못해요. 대표적으로 지금 이동경 선수 있죠. 교체 투입된 이동경 선수도 시즌 중반에는 거의 교체 투입되지 않았어요. 교체 투입된 선수들이 있었는데도 그 선수들을 제대로 활용하지 못했고요. 분명히 교체 명단에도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그 선수를 왜 활용하지 않는가. 진짜 그거에 대한 의문이 좀 많이 듭니다. 울산이 우승을 못할 전력이 아니라 우승할 수 있는 전력인데 우승을 못한 게 아니라 우승을 안 한 거예요. 우승을 안 한 거예요. 네, 하기 싫어가지고. 그런 식으로 표현해도 될 만큼 울산은 올 시즌 한번 다시 돌아봐야 합니다. 네. 무엇이 맞는 길인지 봐야 할 것 같고요. 자, 어떻게든 결국 합계스코어 3대2로 전북이 이기면서 전북이 리그 우승에 이어서 FA컵 우승을 하게 되면서 더블을 기록하게 되었고요. 전북 입장에서는 이제 남은 거는 챔피언스 리그, 아챔 이제 우승 트로피밖에 없죠. 그것까지 들게 된다면은 트래블, 또 모라이스 감독님 같은 경우는 이제 전북에서 내년에 떠나잖아요. 이제 그래가지고 내년부터는 이제 뭐 김상식 감독님 체제로 간다, 그렇게 유력한 기사들이 나왔는데, 또 이제 마지막 순간에 장식할 이제 트래블까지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인터밀란 시절에 한번 트래블 한 적이 있죠. 모라이스 감독님이 수석 코치로 이제 무리뉴 감독님과 함께 그런 적이 있었는데 그걸 다시 한번 한국에서도 재현할 수 있을지, 이번 아침 경기 상당히 재밌어질 것 같고요. 앞서 말한 대로 울산이나 전북이나 그런 점을 보완하지 않으면은 아침에 가서 털릴 겁니다. 네. 물론 제가 말하기는 뭐 우리나라 팀이 뭐 다른 외국 팀보다 못한다 그런 얘기가 아니라 전술의 약점이 있는데 당연히 내가 상대팀이면 그 전술의 약점을 파고드는 전술을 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최대한 약점을 없애야 하거든요. 약점을 아예 0으로 만들긴 힘들지만 그래도 약점이란 걸 최대한 줄여놓는 게 리스크를 감당하기가 좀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일단 전북이 우승했으니까 우승한 것에 대해서는 전북이 잘했고요. 울산도 좀 더 노력해가지고 아침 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K리그 같은 경우는 이제 아챔으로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또 이제 U23 대표팀이랑 A매치도 있기 때문에 많은 시청 부탁드리고요. 자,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